반갑습니다. 사회복지법인 아담 이사장 김진웅 목사입니다. 저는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덧입은 그 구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모이는 공동체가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 살아갈 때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인천교회는 아담체, 하늘체, 무궁체를 통해서 우리 인천교회가 자리하고 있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만수 6동에 세 가지 복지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복지관을 통해서 우리 남동구 구민들이 조금 더 행복하고 구원받은 백성, 즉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행복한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교회가 지역사회에 자리를 하고 있는 한 이 지역사회, 우리 민족, 우리 동족에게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역사의 부름, 민족의 콜링은 복지다. 교회가 소자를 섬기는 것이 이 지역사회 또한 우리 민족, 내 동족이 요구하는 콜링이다. 그렇게 해서 선교와 복지 두 비전을 가지고 달려와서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담체 시설장 홍진규입니다. 아담체는 국내 최초 부자가족 복지시설로 어렵게 생활하시는 부자가족 20세대가 경제적으로 심리적인 자립을 위해 3년에서 5년 동안 생활하며 지역사회로 건강하게 복귀하기 위해 준비하는 사회복지시설입니다. 아내 없는 외로움과 또 엄마 없는 그 서러움을 안고 어렵게 생활하는 한부모 가족의 아버지와 자녀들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보호하고 건강한 가정으로 회복하고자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설장을 포함한 7명의 직원과 인천교회와 지역 주민의 도움으로 입주자를 예수님 섬기듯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풍요롭고 건강한 사람 사는 이야기를 가득 채워보겠습니다. 언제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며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아담체가 되겠습니다. 많은 기도와 지원 부탁드립니다.
하늘채 원장 추종식 목사입니다. 저희들이 장애인 시설, 거주시설로 설립한 거는 첫째가 기독교 정신입니다. 장애가 있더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소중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국내에서 보기 드물게 저희 장애 있는 분들이 한 가정에서 세 분, 네 분, 다섯 분이 한 공동체를 이루고 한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그곳에서 사회와 더불어 통합된 그런 보통의 사람들이 사는 그런 삶을 추구하고 개인 개인의 삶의 그 욕구를 최대한 충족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또 차별이 없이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장애인분들이 나의 집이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또 그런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하늘채 위에서도 기도해 주시고 장애인분들과 함께 행복한 그런 하늘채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궁채 요양원 원장 박은성입니다. 우리 무궁채 요양원의 설립 목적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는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지난 2019년 6월 25일 남동구청으로부터 허가를 득해서 현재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궁채 요양원은 편안하게 또 생활하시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천국의 소망을 가지시고 최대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들을 잘 섬겨나가고 있습니다. 입소 정원은 29분의 또한 직원은 원장 이하 17분이 이들을 섬겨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무궁채 요양원은 천국 소망 가실 때까지 잘 섬겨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무궁채 요양원은 다른 어느 요양원보다도 본이 돼서 남동구 또한 더 나아가서 인천시 대한민국에서 제일 모범이 되는 무궁채 요양원으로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파도 만난 그 바다에서 그들의 생명을 건져주는 구명 보트와 같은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웃으로 기억되면 되는 거예요. 특별한 사람들이 온 것이 아니라 그냥 이웃으로 그렇게 기억되고 있고요. 또 그렇게 기억되기를 바라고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다려, 범사에 감사하라는 그 하나님의 그 말씀에 의지해서 항상 편안한 마음으로 생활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가 잘 섬겨나가는 것이 지상 목표고 비전입니다.
훗날에 참 어떤 내가 복지시설에 있었다는 뜻이 아니고 내가 가정 같은 그런 따뜻한 공간에서 내가 한평생 살았노라. 참 인천교회가 하는 저 복지관 세계는 참 행복한 그러한 작은 공동체, 이용하는 분들이 참 따뜻함을 느끼는 그러한 공동체였다라는 그러한 느낌을 가졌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